안녕하세요. 데이먼타로의 데이먼입니다. 오늘은 주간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삼월 십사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고요. 카드를 선택을 하실 때 앞으로의 다가올 조언과 운명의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고 집중을 하셔서 한 장의 카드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순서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고요. 리딩을 들으시기 전에 복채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카드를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순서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카드의 앞면을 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카드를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순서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데이먼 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타로를 봐드릴게요. 먼저 리딩을 시작을 하기 전에 리딩 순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리딩 순서는 중간에 보이는 카드가 일주일간의 주요 핵심인 카드고요. 왼쪽 아홉 시 방향에 있는 카드부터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그 시계 방향으로 일요일까지 흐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주일의 주요 핵심은요, 중간에 보이는 타워 카드입니다. 한 주 동안 다이나믹하게 흘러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준비해왔던 것들을 시작하신다거나 갑자기 배우고 싶은 취미 활동이 생겨서 취미 활동을 하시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일 번 분들이 기대하지도 않았던 일이나 예상치도 못한 일이 생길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갑자기 연애를 시작하거나 이별을 겪거나 사람들 간의 관계에 대해서 변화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네요. 금전에 대해서는 정말 일 번 분들이 필요하지 않는 이상 금전 지출을 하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요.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투자를 한 주 동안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예상치도 못한 일들이 벌어졌다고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요. 차분하게 헤쳐나가면 되니깐요. 너무 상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일 번 분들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좋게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그 생각에 잡혀 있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얼른 빠져나와서 일상생활로 복귀한다면 또 다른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월요일은 금전과 학업, 직업, 사업이 좋은 것 같아요. 학업, 직업, 사업은 내가 목표를 잡은 게 있다면 그 목표를 달성을 한다고 하니깐요. 월요일은 목표를 잡아 놓은 게 있다면 그것만 보시고 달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은요, 큰 돈을 벌 수 있는 일이 생긴다거나 사업에 대한 성과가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애정과 사랑관계, 재회는 기운이 좀 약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요일에 조언은요, 사람들을 존중해야 되고 주변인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겸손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네요. 화요일은 현재를 만족을 하지 않고 계속 도전을 하신다거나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애정, 관계, 금전, 학업, 직업, 사업 흐름은 좋지만 재회는 어렵다고 봐요. 애정운은 서로에게 강하게 이끌림이 있어서 썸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이지만 상대를 조금 더 배려를 할 필요가 있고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적으로 봤었을 때는요, 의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해요. 금전은 월요일과 마찬가지로 안정적으로 보이고요. 학업, 직업, 사업은요, 앞에서 말한 것과 같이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노력하신다고 하네요. 수요일도 월요일과 화요일처럼 금전은 좋아 보이네요. 저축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저축을 꼭 하셨으면 합니다. 애정운과 관계운도 보자면 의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난다고 해요. 하지만 상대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되고요. 베풀어야 된다라고 해요. 서로에게 배우고 성장하는 관계로 생각하시면서 서로를 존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재회를 생각하시는 분이시라면 집착을 해서는 안 되고 상대방에게 이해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만 재회운이 좋다라고 해요. 목요일은 좋은 기회를 잡으시거나 뜻밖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해요. 지금 현재가 힘들고 정체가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곧 힘듦이 지나갈 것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새로운 변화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새로운 변화에 적응을 해간다면 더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금요일과 토요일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일 번 분들께서 욕심을 내신다거나 무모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계획적인 행동을 하지를 않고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행동을 하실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제가 주요 핵심 카드를 말씀드린 부분이 금요일에서 토요일에 작용이 될 가능성이 커 보여요. 그러니까 꼭 주요 핵심 카드에 대한 설명을 한 번 더 들으시길 추천을 드려요. 일요일은 썸에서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요. 관계적으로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어 보여요. 일요일에 투자를 하신다면 잠깐 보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회에 있어서는요, 그 사람을 붙잡고 싶으면 저돌적으로 움직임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학업, 직업, 사업은요, 하시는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네요. 하루하루가 행복하면 좋겠지만 매일 매 순간 행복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닥쳐오는 상황은 다 다르겠지만 내가 바라지 않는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상황을 대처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중간에 힘듦이 있다고 하더라도 리딩을 듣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잘 헤쳐나갈 것이라고 믿어요. 마지막으로 복채로 구독 꾹 한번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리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이먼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타로를 봐드릴게요. 먼저 리딩을 시작을 하기 전에 리딩 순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리딩 순서는 중간에 보이는 카드가 일주일간의 주요 핵심인 카드고요. 왼쪽에 아홉 시 방향에 있는 카드부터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시계 방향으로 일요일까지 이어집니다. 준비되셨죠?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주일간의 주요 핵심은요, 중간에 보이는 컵 삼 번 카드입니다. 한 주 동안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가 있고 커플이신 분들은 즐거운 연애를 계속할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금전운은 좋지만 모임이나 회식으로 인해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업, 사업으로 봤을 때는 합격이나 승진이 있을 수 있고 팀워크가 필요한 중요한 일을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요. 학업은 공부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언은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너무 의존을 하거나 실속 없는 모임에서 위로만 얻고 있지 않냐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어요. 사람들과 어울린 것도 좋지만 가끔씩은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실을 다지고 할 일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어요. 월요일은 눈앞의 위험을 이 번님들만 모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이유든 간에 연애, 관계, 금전을 다 통틀어서요, 욕심을 부리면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요. 조금 더 냉정하게 안전한 길을 선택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해요. 그리고 타인을 너무 믿어서는 안 되고 본인의 중심을 잘 잡으라고 하네요. 화요일은요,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지만 과도한 지출이 있어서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같이 지내기보다는 혼자만의 여유를 즐기고 싶다라고 하네요. 학업, 직업, 사업으로 봤을 때는 순조롭게 잘 진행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조언으로는요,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굳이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해요. 스스로가 중심이 잡혀 있고 능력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이 번님들에게 따라 붙게 될 거라고 하네요. 수요일은요, 관계가 틀어졌던 분이 있다면 다시 관계가 회복이 된다라고 해요. 애정으로 봤을 때는 순조롭게 잘 만나실 것으로 보입니다. 조언으로 보자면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고 유연하게 대처를 할 필요가 있다고 해요. 지금은 상대방에게 부드러운 이미지로 다가가야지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목요일은 일주일간 연애운으로 제일 좋은 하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주요 핵심 카드를 말씀드린 부분이 목요일에 크게 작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꼭 주요 핵심 카드에 대한 설명을 한 번 더 들으시길 추천을 드려요. 금요일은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었을 때 어느 한 부분이 특출나게 뛰어나기보다는요, 금전, 학업, 직업, 사업, 애정 관계가 문제없어 보이고 다 괜찮다고 해요. 조언으로는 생각하는 신념과 규칙을 지키고 어려운 일이 있다면 조언을 해줄 멘토를 찾는 것이 이 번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요일은 새롭게 다른 일을 시작을 한다거나 새로운 이성을 만나시는 날로 좋아 보여요. 학업으로는 공부에 집중을 잘 할 수 있는 날로 보이고, 사업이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해외 업무나 해외 출장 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요일은 토요일에 새로운 이성을 만난 분이 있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금전과 학업, 사업이 정체기가 생길 수가 있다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언으로 보자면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매일 꾸준히 노력만 한다면 앞으로 조금씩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빨리 행동을 옮기는 것보다는요, 계획을 잘 세운 뒤에 결정을 내리고 행동으로 옮기면 된다고 하네요. 하루하루가 행복하면 좋겠지만 매일 매순간 행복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닥쳐오는 상황은 다 다르겠지만 내가 바라지 않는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상황을 대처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중간에 힘듦이 있다고 하더라도 리딩을 듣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잘 헤쳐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신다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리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이먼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타로를 봐드릴게요. 먼저 리딩을 시작을 하기 전에 리딩 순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리딩 순서는 중간에 보이는 카드가 일주일간의 주요 핵심인 카드고요. 왼쪽 아홉 시 방향에 있는 카드부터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요. 시계 방향으로 일요일까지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주일의 주요 핵심은요, 중간에 보이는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입니다. 일주일을 순탄하게 보내실 것으로 보여요. 안 좋은 일이 있다면 좋은 흐름으로 흘러갈 거니까요. 걱정하지 말라고 해요. 관계운이나 애정운으로 봤었을 땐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가 있고, 금전운은 소비와 지출이 빈번하다고 하네요. 학업, 직업, 사업은요, 좋은 기회가 올 수가 있다라고 하니깐요, 그 기회를 잡길 바랄게요. 조언으로 보자면 생활 루틴을 다시 되찾아야 된다라고 해요. 지나간 시간에 집착을 해서는 안 된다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월요일은 애정운과 관계운은 매우 좋다라고 하네요. 사람들과 협업을 할 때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지만 앞으로의 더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요일은 애정, 관계, 금전은 다 좋아 보여요. 만약 투자를 하셨다면 투자에 대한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고, 자격증이나 회사에 대한 취업 발표에 대해서 화요일에 결과가 나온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수요일은 혼자서 시간을 보내신다거나 혼자 생각을 많이 하시는 걸로 보여요. 대인관계나 애정운으로 봤을 때도 적극적인 것보다 소극적으로 보여요. 조언으로 보자면 현실 도피하기보다는요, 상황을 잘 지켜보고 혼자 풀 수 없는 일이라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을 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요일은 금전적으로 지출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깐요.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이나 관계에 있어서는 좋아 보이고요. 재회를 바라신다면 목요일은 충분히 다시 시작을 할 가능성이 있는 날이라고 하네요. 조언은요, 현실을 냉철하게 바라보고 상황들을 잘 대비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금요일은 사람들과 감정 교류가 필요한 날이라고 해요. 마음을 잡고 싶어도 사람이나 상황에 있어서 냉정하게 대처를 못하게 된다거나 우유부단하게 행동을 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금전운은 좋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조언으로는 평정심을 유지를 하고 여유를 가져야 된다라고 하네요. 토요일은 금전운은 좋다라고 해요. 그리고 재회운도 보자면 재회에 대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요. 이 영상을 시청을 하시는 분이 여자라면 본인의 매력을 어필을 해야지만 재회가 가능할 수 있다라고 해요. 하지만 상대방에게 끌려가게 된다면 그 매력이 사라져서 재회가 어렵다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이 남자라면 상대는 미련 없이 관계를 정리를 했기 때문에 재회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일요일은요, 토요일에 재회에 대해서 어필을 잘 하셨다면 일요일에 재회에 대해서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애정, 관계, 금전, 학업, 직업, 사업이 모든 것이 풍족하고 풍요롭고 여유로운 일요일을 보내실 것 같아요. 제가 앞전에 말씀을 드린 주요 핵심 카드가 일요일에 제일 크게 작용하는 것 같으니까요. 핵심에 대해서 한 번 더 시청을 하시고요. 마음에 한 번 더 새기시길 바랄게요. 하루하루가 행복하면 좋겠지만 매일 매순간 행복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닥쳐오는 상황은 다 다르겠지만 내가 바라지 않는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상황을 대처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중간에 힘듦이 있다고 하더라도 리딩을 듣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잘 헤쳐 나갈 거라고 믿어요. 마지막으로 구독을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리딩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이먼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타로를 봐드릴게요. 먼저 리딩을 시작을 하기 전에 리딩 순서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리딩 순서는 중간에 보이는 카드가 일주일간의 주요 핵심인 카드고요. 왼쪽 아홉 시 방향에 있는 카드부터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시계 방향으로 일요일까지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주일의 주요 핵심은요, 중간에 보이는 컵기사 카드입니다. 목표를 정하신 게 있다면 목표를 향해서 전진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내가 바라는 소식이 있다면 연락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해요. 예를 들면 프로포즈나 재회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관계운은 문제나 갈등이 없을 것으로 보이고 금전운은 점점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언으로 보자면 조금 더 솔직하게 사 번님들의 욕구에 따라서 행동으로 취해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관계에 대해서 고민이시라면 사 번 분들이 먼저 상대에게 다가가보는 게 어떠냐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감정적으로 하는 것보다는요, 가식 없이 솔직한 태도로 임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네요. 월요일은 걱정, 근심이 많은 하루라고 보여요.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애정이나 관계 운으로 봤었을 때 상대방의 속마음을 마음대로 예측을 한다고 하네요. 조언을 보자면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고요. 지금 눈앞에 주어진 일에 집중을 해야 될 때라고 하고, 걱정을 해서 해결이 되는 일인지 아닌지를 잘 생각을 해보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어요. 화요일은 사람들과 언쟁이나 말다툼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해요. 하지만 절제만 하신다면 다시 관계를 회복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없어 보여요. 애정, 관계, 금전은 유의하시고 하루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수요일은 과도하게 책임감이 많이 들거나 부담감이 많이 드는 하루라고 해요. 육체적으로도 피로도가 많이 쌓이신 것 같아요. 애정으로 봤었을 땐 할 일이 많아서 연애가 힘든 상황으로 보이기도 하고 지나치게 자기 자신을 자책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관계운으로 봤었을 땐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다고 하네요. 하지만 조언을 보면요, 혼자서 모든 것을 다 떠맡으려고 하지 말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하고 도움을 요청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어요. 목요일은 앞전에 말한 주요 핵심 카드가 목요일에 크게 작용이 될 것으로 보여요. 애정이나 관계, 금전 흐름이 매우 좋아 보이고요. 고백을 한다거나 새로운 계획이 있고 협상을 해야 될 때라면 금요일이 좋아 보여요. 주요 핵심 카드에 대한 리딩을 한 번 더 들으시고요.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금요일은 모든 사람 관계에 있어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행동으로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전운은 내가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가 돌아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학업, 직업, 사업도 동일한 부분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요일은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다거나 썸을 탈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내가 목표를 정한 게 있다면 착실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조언으로 보자면 서두르지 말고 확실하게 계획을 세워서 접근해야 된다고 하네요. 일요일은요, 사 번님들이 이때까지 준비를 했던 것들에 대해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점이 된다고 해요. 하지만 그 성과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다음 계획을 세우고 고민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애정운으로 봤었을 때는요, 연애에 대해서 고민을 하거나 걱정을 한다고 하고, 관계운으로 봤을 때는요, 지금보다 더 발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요. 금전운은 좋다라고 하네요. 조언으로는요, 다음 계획을 신중하게 세우고요, 움직이신다면 지금보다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행복하면 좋겠지만 매일 매순간 행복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닥쳐오는 상황은 다 다르겠지만 내가 바라지 않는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상황을 대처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중간에 힘듦이 있다고 하더라도 리딩을 듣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잘 헤쳐 나갈 거라 믿어요. 마지막으로 구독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신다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리딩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이먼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타로를 봐드릴게요. 먼저 리딩을 시작을 하기 전에 리딩 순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리딩 순서는 중간에 보이는 카드가 일주일간의 주요 핵심인 카드고요. 왼쪽 아홉 시 방향에 있는 카드부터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시계 방향으로 일요일까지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주일의 주요 핵심은요, 중간에 보이는 컵 구 번 카드입니다. 만족스러운 일주일을 보낼 수 있다라고 해요. 여유가 생기고 내가 목표를 세운 게 있다면 그 목표에 대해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온다고 하네요. 애정, 관계, 금전, 학업, 직업, 사업, 재회운까지 다 괜찮다라고 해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걸 얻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내가 가진 것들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행복을 느껴도 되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족한 것보다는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만족을 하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마지막 조언으로는요, 좋은 미래를 상상을 하면 현실이 될 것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월요일은 앞으로 나아가기보다는요, 현재 상황을 유지하려는 것 같아요. 애정운으로 봤을 때는 주변에서 고백을 한다고 하더라도 외면해서 새 인연을 놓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연애 중이시라면 일이 바빠서 애인에게 신경을 쓰지 못한다거나 권태기가 올 수 있다라고 해요. 금전적으로도 다른 사람의 도움을 거부를 해서 정체기를 맞을 수 있다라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화요일은 월요일에 연장선이 될 것 같아요. 애정이나 관계로 봤었을 땐 오 번님들의 감정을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을 하지를 않고 숨긴다고 하네요. 금전운은 소소한 수입이 있다라고 해요. 조언으로 보자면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감추려고 하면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감정을 표현을 해도 괜찮으니깐요. 때로는 마음을 가볍게 먹고요. 친한 친구들과 가식 없이 어울리다 보면 감정 해소도 되고 좋다고 하니깐요. 꼭 참고를 하셔서 실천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화요일은 월요일에 연장선이었다면 수요일은 화요일에 연장선이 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수요일을 흐름을 보자면요. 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행동으로 옮기시거나 이 상황이 힘들지만 감수하고 나아간다라고 해요. 그래도 오 번 분들은 꾸준히 노력을 하고 나아가는 게 보여요. 조언으로 보면 미련을 버리는 것이 좋다라고 해요. 이 미련에서 벗어나야지만 더 좋은 미래가 온다고 하네요. 목요일은 오 번님들이 감정을 절제를 하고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걸로 보여요. 그래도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흐름보다는요, 수용할 건 수용을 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관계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학업, 직업으로 봤었을 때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해야 되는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금요일은 지칠 대로 지쳐서 휴식을 취하시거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정신적으로 안정을 되찾으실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금요일은 다른 걸 하시길 추천을 한다기보다는요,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휴식과 안정을 취해야 되는 순간이라고 봐요. 학업, 직업, 사업으로 봤었을 때 일과를 빨리 끝내시거나 반차를 쓰시거나 쉴 수 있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빨리 만들어서 온전히 오 번님만의 위한 시간을, 휴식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토요일과 일요일은요, 주요 핵심 카드가 토요일 기점으로 크게 작용할 것 같아요. 금요일에 휴식을 잘 취해서 그런지 목표나 인간관계, 금전이 뚜렷하게 좋은 흐름으로 넘어간다라고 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한 주 동안 잘 버텼다라고 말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주요 핵심 카드에 대해서 내용이 잘 생각나지 않으신다면 한 번 더 들어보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흐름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하루하루가 행복하면 좋겠지만 매일 매순간 행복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닥쳐오는 상황은 다 다르겠지만 내가 바라지 않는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상황을 대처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중간에 힘듦이 있다고 하더라도 리딩을 듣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잘 헤쳐 나갈 것이라고 믿어요. 마지막으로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리딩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